이래야.
그 자리에 맨날 새 친구가 핀 거지.
오늘도 얌전 모드로,
얘기도 하고 그렇죠.
얌전 모드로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군요.
애들이 좀 막 그냥 잘 되고 반응이 좋고 막 그래서 그거 된 거야. 아니, 반응이 좋았던 정도가 아니라 완전 너무
신드롬이었죠.
이래야.
그 몇 달 동안 그 전에 남자 셋 여자 셋이라는 시트콤을 했었는데 이제 그 제작진이 그대로 모여서 성인 시트콤을 하면서 정말 오랫동안 회의하고 뭐 다 대본 작업하고 또 이제 거의 다 캐스팅 마무리되고 촬영하기 며칠 전에 이제 약간 그런.
틀이 그지? 자꾸 얼굴 덮어 그지? 얘네 틀인데 그지? 그지?
과사용돼서 그리고 또 뉴욕 있을 때 일하면서 또 넘어져가지고 전에 진짜 무릎이 막 내가 얼굴만 하게 부어가지고 이제 앞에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니까 이제 무릎이 이제 구부러진다는 거야.
<laughs> 티비 보는 거야?
이제 무릎이 이제 구부러진다는 거야. 어 그러면서 좀 참았더니 어 이제 가만히 있어도 이제 못 견딜 정도까지 돼서 이러다가 진짜 못 걸을 수도 있겠다 이래서 못 걸을 수도 있겠다 이래서 들어가지고 이제
어이쿠. 걔는 하루에 열네 시간 잔다는데. 그래서 사랑 받는 개들은 정말 피곤하다는데.
급하게 물을 뺐는데 갑자기 물이 생겼어.
이래 좀 피곤하게 해줘 할아버지가?
그때 자연적으로 물을 말렸어야 되는데 아 진짜 무릎 자국을 더 만들어서 내가 진짜 무릎 관리 좀 해야 되는데 또 운동을 이렇게 생각하니까
어? 할아버지가 좀 피곤하게 해줘? 이래야. 이래?
그쵸.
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하고 나서 충격받아서 아, 내 무릎은 아, 마라톤은 불가능한 무릎이구나.
할아버지가 좀 피곤하게 해줘? 응?
그래서 오 년 동안 관리를 정말 못했어요.
아니야? 너 쉬고 싶어?
근데 지금 마음속에 하고 싶어, 하고 싶은 마음이
<laughs> 좀 피곤하게 해줘?
올해 목표가 뭐냐고 사람들이 물어볼 때 아, 올해는 꼭 마라톤 나오셔서
알았어, 쉬어. 좀 쉬고 나서 나중에 아버지랑 산책 가자.
꼭 엄마랑 홍콩 한번 뛰어보고 싶다. 그 얘기가 나보다 먼저 생각나.
이래야? 이래.
나
이래야?
무릎은 안 되는
쉬어. 그리고 나중에 산책 가자. 키 작게 하자, 할아버지가.
네, 맞아요.
무릎은 안 되는 거.
<laughs>
나 그래서 이번에 홍콩 촬영.
애기는 애기야. 잠잘 때 꼭 이게. 어이구, 놀랬어. 오토바이 소리 때문에.
그렇기 때문에 이 홀도 잘 넘어가줘야 됩니다. 아직 버디는 없지만 다 파로 오고 있습니다.
이렇게 이쁜 짓을 해주니까.
티샷을 할 때 약간 오른쪽을 보고 공략하는 것이 좋고요.
참아야지.
런이 생기면서 또 좋은 위치로 갑니다. 자, 이수민은 이 코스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언샷의 지금 필요한 상황이었고 옥태훈의 파퍼트입니다. 옥태훈 선수가 공동
월요일 밤으로 찾아온 제이티비씨 골프와 함께 떠나는 세계 골프 여행. 매주 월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골프 앤 컬처 더 트래블러. 월, 화, 수 놓칠 수 없는 제이티비씨 골프 프라임타임 놓치지 마세요.
한 만큼 결과가 늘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골프에 좀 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
네가 자니까, 네가 자니까 할아버지가 못 움직이잖아. 네가 자는 건 좋은데 할아버지도 움직여야 되는데.
제이티비씨 골프.
더 잘 거야?
절대적 관리를 완성하다.
이래씨, 할아버지 배 위에서 조금 비켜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이래씨. 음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참아. 좀 더 있어줄게.
스핀 이제 너의 공이다. 스릭슨.
오늘은 할아버지가 배도 못 오네.
손석희 선수의 칠 번 아이언. 아, 페널티 구역에 빠지고 말았네요. 네, 기적같이 한승영님께서 공을 꺼내주십니다.